복소수는 실수와 허수의 합으로 구성된 수이며 일반적으로 a 플러스 b 형태로 나타낸다. 이때 a는 실수부, b는 허수부, 그리고 i는 허수 단위로 정의된다. 중요한 점은 i제곱는 마이너스 1이라는 정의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이다. 복소수의 기원은 16세기 이탈리아의 수학자 제로니모 카르다노로부터 시작된다. 그는 x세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0 형태의 3차 방정식을 푸는 과정에서 음수의 제곱근을 계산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였다. 당시에는 이러한 개념이 수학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그는 결과의 실현 가능성을 넘어서 해를 구하는 수단으로서 허수 개념을 사용하였다. 이후 레오나르트 오일러는 i를 명확히 정의하고 복소수를 수학적으로 정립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였다. 특히 오일러의 공식은 수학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식 중 하나로 손꼽힌다. 19세기에 이르러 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는 복소수를 실수축과 허수축을 갖는 2차원 좌표 평면상에서 하나의 점으로 표현하는 복소평면 개념을 도입하였다. 이를 통해 복소수는 대수적인 개념을 넘어서 기하적인 해석까지 가능하게 되었으며 2차 함수의 해를 시각적으로 나타내는 데에도 응용할 수 있게 되었다. 복소수는 이후 미적분학, 복소해석, 함수론 등 수학의 여러 분야에서 필수적인 개념으로 자리 잡았으며 수학적 사고력의 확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 복소수의 대표적인 응용 분야는 전기전자공학이다. 전압과 전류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교류, AC, 회로에서는 신호가 주기적인 형태를 띠며 위상차를 고려해야 한다. 이때 전압과 전류를 복소수의 형태로 표현하면 계산이 훨씬 간편해진다. 예를 들어 전압이 V, T, 는 V cos, T 플러스와 같은 형태로 주어질 때 이를 복소지수 함수 V는 VI, T 플러스로 바꾸면 위상과 진폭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고 복잡한 미분방정식도 단순한 대수연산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를 phasor 방식이라고 하며 모든 전기회로 해석의 기초가 된다. 디지털 신호 처리 DSP에서는 신호를 주파수 영역으로 변환할 때 푸리에 변환을 사용한다. 이때 신호는 복소수 형태로 분해되어 각 주파수 성분의 크기와 위상을 모두 담게 되며 이는 오디오 신호, 이미지 데이터, 영상 스트리밍 등 다양한 디지털 정보 처리에 직접적으로 활용된다. 현대 통신 기술은 복소수를 전제로 개발되어 있으며 예를 들어 5G 이동통신, 와이파이, 위성통신 기술 등은 모두 복소수 기반의 수학으로 신호를 인코딩하고 해석한다. 제어공학에서는 복소수가 시스템의 거동을 분석하고 설계하는 데 사용된다. 시스템의 전달함수를 분석할 때 극점과 영점의 위치는 복소평면 상의 좌표로 나타내며 이 위치에 따라 시스템의 안정성과 반응 특성이 결정된다.
예를 들어 제어 시스템이 발산하는지 수렴하는지는 극점의 실수부의 부호에 따라 결정되며 진동 여부는 허수부의 유무에 따라 달라진다. 이러한 분석은 로봇 제어, 항공기 조종 시스템, 자동화 설비 설계 등에서 필수적이다. 기계공학에서도 복소수는 진동 해석이나 열전달 문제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된다. 특히 복잡한 물리 현상을 해석할 때 복소수를 사용하면 계산이 간단해지고 결과의 의미를 더 명확히 파악할 수 있다. 구조물이 일정한 주기로 진동할 때 그 진폭과 위상을 동시에 파악하는 데 복소수가 사용되며 이는 구조물의 안정성 평가나 피로 해석에 필수적이다.